첫 번째 뉴스 달려보죠. 이선희 30억 때문에 침묵. 자, 가수 겸 배우 이승기 씨 그 소속사 후크엔터와 음원 정산 문제로 형사고소 지금 진행 중이죠. 참 이거 오래갑니다. 자, 이 논란에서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점 하나. 이승기 씨의 스승인 가수 이선희 씨는 왜 이 문제에 아직도 입장을 내놓지 않느냐. 관련해서 연예뉴스 유튜버가 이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 169억 원의 거액 가운데 이선희에게 증여된 금액은 무려 25억 9,600만 원에 달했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이선희 씨가 후크 엔터테인먼트 1호 가수잖아요. 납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납득하기 힘든 또 다른 한 가지 사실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선희 씨가 아닌 그녀의 딸 윤 씨에게 증여된 금액입니다. 무려 4억 4천만 원에 달하는 거액이 윤 씨에게 증여됐습니다. 이렇다 할 엔터테인먼트의 경력이 없는 인물입니다.
자, 그러니까 조금 부연하면 권진영 대표에게서 이선희 씨가 거액을 받고 이 사안에 대해서 입을 닫고 있다. 이런 의혹 제기네요.
네, 맞습니다. 이 가수 이선희 씨는 이승기 씨의 스승이자 선배이잖아요. 이번 논란에 대해서 왜 침묵하냐 이런 지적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26일에 유튜버 이진호가 이선희 씨 역시도 음원 수익 정산을 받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선희 씨도 회사 관련 지분을 단 1%도 갖고 있지 않고 또 이승기 씨 문제에 개입할 위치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이선희 씨도 피해자라는 뜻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핵심은 다음부터인데 이선희 씨가 회사 측에 문제를 제기하지 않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권진영 대표와 금전적인 특수관계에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건데 이 권 대표가 과거에 이선희 씨의 매니저 역할을 했었잖아요. 그 당시에 이선희 씨가 거액의 채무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까지도 갑의 위치에 설 수 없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난해 12월에 이 권 대표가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주식 100%를 이 초록뱀 미디어에 약 440억 원에 양도한 일이 있습니다. 이때 이 본인 지분의 38%에 해당하는 주식을 소속 연예인과 임직원에게 무상으로 증여를 했는데요. 이 중에서 지분 5.9%, 금액으로 따지면 25억 9,600만 원 상당을 이선희 씨에게 줬다는 겁니다.
자, 근데 아까도 들으셨지만 심지어 이선희 씨 딸한테 4억 4천만 원을 증여했다. 권 대표가 말이죠. 자, 근데 이 얘기에 대해서는 후크엔터도 맞다 인정을 했더라고요.
네.
자, 그런데 후크 측은 그게 뭐 어때서 why not?
자, 일단 이게 사실은 4억 4천은 아무 관계없는 사람한테 주는 거, 무상으로 준 거잖아요. 증여가 될 수 있고요. 이 증여가 이제 문제될 수 있는 게 예컨대 세금을 제대로 냈는지 증여세는 비쌉니다. 더더군다나 만약 회사 돈이면 횡령 배임이 문제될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 밝히기로는 개인적 재산으로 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지만 그 금액 자체가 커요. 4억 4천이 되게 크고 일반 직원들한테 무상으로 줬던 돈이 합쳐봤자 4,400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거든요.
아하.
그런 걸 봤을 때는 되게 큰 돈이 갔는데 그 간 이유가 뭘지 그 부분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 좀 지켜보죠. 두 번째 뉴스 이어갑니다. 수상한 중식당 기자회견 한다. 자, 중국 공산당이 한국에서 운영하는 비밀 경찰서로 지목을 받은 서울의 한강변 강남권의 한 중식당, 이런 의혹을 받자 갑자기 폐업을 하겠다고 나섰던 바로 그 중식당. 자, 이 기자. 자, 그런데 그 중식당 이번 주에 기자회견을 예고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 이 중국이 해외에 체류하고 있는 반체제 인사를 단속하기 위해서 이 각국에서 비밀경찰서를 운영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최소 한 곳이 운영 중이다. 이런 내용이 국제인권단체 보고서에 실렸습니다. 그래서 그 중식당이 이 거점일 수 있다는 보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그 비밀경찰서 의혹이 제기된 중식당이 이달 말에 기자회견을 갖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중대 발표를 한다.
예, 이 해당 음식점은 부패 기업이 돈으로 한국 여론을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 진심을 은폐하는 추악한 세력을 폭로할 것이라고 공지했습니다.
네?
이렇게 의혹이 거세지니까 해당 식당의 회장이 공식 입장을 조만간 직접 밝힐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아까 전광판에 나와 있던 글에서도 보셨겠지만 우리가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했다. 글쎄요, 저 개인적으로는 아니 왜 그러 <laughs> 좀 과잉 반응 아닌가 싶은데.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그 전광판에 있는 내용을 좀 살펴보면 종업원들과 회장이 지금 위협을, 그러니까 해당 의혹으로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뭐 누가 위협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방금 우리 기자가 말씀 주셨다시피 주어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패 기업이 돈으로 여론을 통제하고 한국 국민을 희롱하고 있다. 한국 정치를 조종해 한중 우호 관계를 파괴하고 있다. 여기에서 이제 누군지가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으니까요. 그건 곧 뭐 이야기를 할 듯한데요. 제가 한 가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 저 음식점 대표가 뭐 Overseas Chinese Service Center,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외국에 있는 중국인, 해외에 체류하는 중국인의 행정 서비스를 돕는 책임자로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표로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구체적인 어떤 설명은 분명히 필요한 대목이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 또 이어가 보죠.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점점점. 자, 무료 나눔 아시죠? 그 좋은 일을 했다가 겪은 황당한 일 함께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시골에서 기른 쌀과 직접 담근 김치, 형편 어려운 분들께 무료 나눔해온 기부자. 자, 며칠 뒤 그 받은 사람한테 까똑. 자, 매년 쌀, 김치 감사해요. 어머, 근데 쌀은 좀 중국 쌀 같다. 우리 신랑이 다시 보내주라네요. 자, 주소 알려주시면 착불, 그러니까 택배비 그쪽에서 내는 걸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아, 차차차차차차. 그래도 김치는 맛있더라. 자, 박 변호사님, 매년 무료 나눔을 해준 듯한데 이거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가 됩니다.
<laughs> 예. 네. 그렇죠. 호의가 둘리가 되고 권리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사실 <laughs> 놀라운 일입니다. 매년 쌀 20kg 그리고 김치 20kg를 뭐 해가지고 나눔을 하고 기부를 했던 사람이 있는데 최근에 아주 놀라운 문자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하. 놀랍습니다.
김치는 뭐 별 얘기가 없는데 쌀이 중국 쌀 아니냐, 가져가라, 착불로 주소 알려달라라고 했다고 하고요. 주소를 알려줬겠죠. 아마 이 기부자 입장에서는 최근에 이제 도정을 했는 햅쌀인데 아마 이게 좀 입에 안 맞았던 것 같다는데 저는 좀 놀랍게도 중국 밥인지 한국 밥인지 구별할 수 있는 것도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얘기한다는 걸 그냥 뭐 적당히 이제 그냥 하면 될 건데 그래서 차라리 또 다시 돌려준다. 이게 뭐 산 것도 아니잖아요. 자, 그 부분이 사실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황당스럽기도 하네요.
그것도 착불로.
네, 착불로. 네.
아, 만약에 내가 우리나라 신토불이 쌀인 줄 알고 햅쌀인 줄 알고 딱 샀는데 알고 봤더니 중국 쌀이야.
이러면 기부 못 합니다, 앞으로. 속상합니다.
이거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건 가능하죠.
자, 그런데 이거는 무료 나눔.
매매한 거니까요. 그렇죠. 기부받은 거잖아요. 증여받은 거잖아요. 뭐 법적으로 뭐 못한다는 말은 아니지만 글쎄요. 입맛에 안 맞는 것 같은데 그걸 굳이 돌려주면서 착불로 주소 알려달라? 조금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네.
자, 다음 사례는요. 최근 건 아닙니다만 못지않게 황당한 나눔 이른바 진상 보시죠. 자, 중고 거래 앱에 올라온 떡볶이 나눔글. 영업 첫날인데 많이 남았어요. 무료 나눔합니다. 선착순 7분까지 받을게요 했더니 떡볶이 얼마나 있어요? 우리 아이가 4명이라 1인분은 좀 적거든요. 너 혹시 떡볶이 맡겨놨니? 라고 묻고 싶습니다, 팀장님.
그렇습니다. 지금 저기 중고 거래 앱에서 떡볶이 집에서 떡볶이를 좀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료 나눔 하려고 그 7명 선착순을 받는다고 그래서 올려놨는데 다행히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 왔는데 뭐라고 하냐면 그분이 우리 아이가 4명인데 1인분은 적지 않냐. 그러니까 다 4인분을 달라고 지금 온 거예요. <laughs> 그런데 아마 그 채팅으로 왔을 때 여러 사람이 들어오니까 이 자영업자분이 그 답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뭐라고 먼저가 왔냐면은 너무하다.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라. 라면서 면박을 줬다고 하는데 아니 고맙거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 배려심 없는 분 아까 호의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하.
권리.
분리.
둘리, 권리.
권리.
예.
이분 정말 얼굴이 너무 두껍습니다. 이러시면 안 돼요. 고맙다고 하셔야죠.
예.
네.
그러니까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 권리.
둘리가 되죠. 예.
예.
분리?
자, 네 번째 다음 뉴스 또 이어가 보죠.
뒤늦게 밝혀진 선행입니다. 자, 방송인 홍석천 씨 어젯밤 서울 공덕역 인근에서 이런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자, 서울 공덕역 인근 도로에서 떨어진 쓰레기 줍는 저 사람 낯이 익으시죠? 방송인 홍석천 씨. 자, 혼자 쓰레기 줍는 사람 보고 야야야 동승인한테 야, 차 좀 세워봐 하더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차에서 내려서 저렇게 달려가서 쓰레기를 줍는 걸 도왔다고 합니다. 아, 진짜 홍석천 씨 말이 방송국에서 일하다 보면 대강 다 듣잖아요. 풍문을. 인간미가 아주 뿜뿜이라고 들었는데 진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요. 홍석천 인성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쓴이는 방송인 홍석천 씨와 지인이라고 하는데 이 어젯밤 10시쯤에 차를 타고 공덕역 부근을 지나다가 이 쓰레기 몇 포대가 차에서 떨어진 걸 발견을 했다는 겁니다. 이 혼자 쓰레기들을 줍고 있는 이 사람을 보더니 이 홍석천 씨가 잠시 차 좀 세우고 깜빡이 켜놔라 라고 얘기를 한 뒤에 차에서 내려서 함께 쓰레기를 줍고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이 글쓴이는 홍석천 씨와 함께 돕지 못한 게 부끄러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부터 이 홍석천 씨는 폐지 줍는 할아버지 수레를 끌고 또 꽃 파는 분이 있으면 몇 송이 사는 등 이런 작은 선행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자, 우리 박 변호사님 좀 아시죠?
네, 친하죠. 잘합니다. 정말 인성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진짜.
배려심 이런 게 상상을 초월하고 기본적으로 이걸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아주 제가 존경하고 아주 좋게 보는 사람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 가보죠. 결혼 후에 개인주의 하자는 남자친구입니다. 자, 어떤 내용일까요?
네, 이 개인주의가 심한 남자친구와 결혼을 해도 될지 고민이다 이런 여성의 사연인데요. 이 남자친구와 최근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남자친구가 개인 공간이 중요하니까 각방을 쓰면서 시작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 자신은 개인 연금 계좌가 있으니까 각자 노후 대비를 하자 이런 등의 인생 계획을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남자친구는 예전부터 아이를 갖고 싶어 했는데 이 글쓴이는 출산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원하니까 아, 그러면 아이 낳고 서로 힘 합쳐서 잘 살아보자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이렇게 이기적인 남자친구를 보니까 너무 고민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남자친구입니다. 자기야, 각방 쓰는 게 뭐 어때? 자기와 나의 사생활을 존중한다는 의미. 내 친구 은배 알지? 은배도 계속 각방 써. 동그라미. 각방 쓰신다면서 왜 동그라미 안 하세요?
아, 저 말은 뭐냐면요.
예.
신혼 때는 쓰면 안 되는 거고 60 넘으면 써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팀장님, 좀 이따 말씀드릴 기회를 지금 시간 때문에.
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여자친구. 뭐 각방? 각방? 우리가 지금 애를 낳았냐? 방귀를 텄냐? 각방 혼자 살지 너 결혼 왜 하려고 그러는 거야, X.
아, 역시 이것도 예, 대동단결, X로 대동단결 팀장님.
그렇습니다. 결혼을 합치는 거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 같이 살아야 되고 또 같이 합쳐서 돈도 노후도 준비해야 되는 건데 이 남성분이 너무나 이기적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각방을 쓰려고 한다면 최소한 59세 이상 넘으면 가능할지 모르지만 59세 이전에는 각방 쓰는 것 저는 원치를 않습니다. 그리고 돈은 같이 모아서 집도 사고 해야죠.
아, 59세가 뭐 어때서?
안 되죠.
아니, 59세가 뭐 어떻다고 각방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60 넘어가면 좀 사생활이 필요하더라고요.
아, 진짜?
아, 네네.
아, 그럼 팀장님 지금 각방?
아, 저는 사랑이 넘쳐가지고 같이 쓰고 있죠.
아이. <laughs> 자, 우리 승 의원님.
세상을 살아가는 거는 세 가지입니다. 일하고 자고 그다음에 휴식하고. 근데 일하고 자고의 그 시간이 어떻게 보면 3분의 2의 시간을 따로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결혼 안 하면 어떨까요? 굳이 삶의 가장 소중한 시간인 휴식하고 쉬는 시간에 나와 가장 친한 그리고 내가 가장 같이 있고 싶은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게 그게 결혼 아닐까요?
아, 그렇군요. 자, 우리 박 변호사님.
원칙과 예외거든요. 뭐 각방을 가끔씩은 쓸 수 있어요. 뭐 저도 코골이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그럴 때 좀 필요할 때는 뭐 각방을 할 수가 있는데 원칙적으로 같이 있을 때 뭐 예외적으로 각방을 해야 되지 <laughs> 원칙적으로 각방을 쓴다.
아,
이거는 사실은 부부의 어떤 그 기본적인 것도 맞잖아요. 부부는 동거의 의무가 있고 그런 의무들을 지켜야 됩니다. 신뢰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잘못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자, 이 기자 본인 생각도 좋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의견.
네, 아니 사실 결혼을 한다는 게 일상을 공유하고 또 인생도 같이 살아가고 싶어서 하는 건데 사실 이럴 거면 <laughs> 결혼을 왜 하시는 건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가족 여러분들이 지영숙 님이 개인주의 그냥 혼자 살아라고 말씀하셨고요. 경님은 전 남편이 그랬어요. 각방 쓰고 결국 헤어졌어요. 고쳐서 못 써요.
아이고야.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이고.
또 희나님은 어머니가 화가 나셨대요. 아내를 필요할 때만 쓴다는 거냐 하면서 화가 나셨다고 하고요.
아, 지금 같이 보고 계시나 보죠?
예, 김유진 님은 그냥 애 낳아줄 사람이 필요한 거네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